지금 완전 부딪힐 뻔했수다. 얘. 예. 아니 무사 깜빡이 고장나수가. 깜빡이는 무사 안 켜 들어함수가. 깜빡이 킵서양. 예? 어? 귤 사왔다고? 어 좋지. 귤. 제주도 오면 귤 먹어야지. 어디서 사왔어? 귤 사왔다고? 귤을 사왔다고? 샀다고? 어? 갈치조림 먹으러 가자고? 야, 제주도 왔으니까 갈치조림 그래 먹어야지. 야, 갈치조림 맛집 찾아보자. 뭐라고? 갈치조림 밖에서 사 먹자고? 야, 오늘 아침에 집에서 갈치조림 먹었잖아. 냉장고에 있어, 데펴 먹어. 야, 그리고 갈치조림 밖에서 사 먹으면 돈이 얼만데 돈이 남아 돌아? 집에서 해 먹으면 되지. 내일? 나 내일 일 있어가지고 서울 갔다 와야 돼. 어, 서울. 내일? 나 내일 일 있어보나 육지 갔다 와야 돼. 아 맞다, 나 내일 출장 잡혀가지고 부산 갔다 와야 돼. 아 맞다, 나 출장 잡혀보나 내일 육지 갔다 올 거. 어? 제주 도민 맛집 아는 데 있냐고? 뭐 검색해보면 되지. 한번 찾아보자. 내가 찾아보고 카톡 줄게. 어? 도민 맛집 추천해달라고? 아, 나 도민이잖아. 알았어, 추천해줄게. 알았어, 좀만 기다려봐. 카톡 보내줄게. 아니, 제주 도민 맛집이 뭐지? 아니, 우리도 그냥 점심에는 뭐 제육볶음이나 뭐 간단하게 김밥 그런 거 먹지 무슨. 우리도 그냥 점심에는 맥도날드도 가고, 예? 그냥 김밥 천국도 가는 것인데. 이야, 이거 진짜 도민 맛집 질문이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. 와, 이런 데가 다 제주 도민 맛집이구나. 역시 맛있어 보이네. 이런 데 위주로 다녀야 돼, 여행은. 제주 도민 맛집. 아니, 근데 여기가 다 제주 도민 맛집이라고? 나는 왜 도민인데 다 처음 보는 데냐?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보면. 어떻게 여기가 도민 맛집이지? 진짜 아는 곳 한 곳도 없다. 아이, 믿을 게 못 돼. 어, 흑돼지 먹으러 가자고? 야, 그래, 제주도까지 왔으면 흑돼지 먹어야지. 서울에도 다 있는 백돼지 먹을 건 아니잖아.
흑돼지 먹으러 가자고? 왜지? 오늘 부모님 결혼기념일인가? 근데 웬 흑돼지? 돈 많다이? 야야, 우리 술 시키자. 야, 제주도까지 온 김에 우리 그 뭐냐 한라산? 그거 마셔볼까? 사장님, 네, 여기 그 한라산 하나 주세요. 이십일 도? 이십일 도 있고 십칠 도 있다는데? 이십일 도? 이십일 도 네, 하, 하나 주세요. 네? 그쵸? 시, 시원한 거죠? <laughs> 뭐지? 안 시원한 것도 있나봐. 야, 술 참이슬 먹을 거지? 사장님, 여기 참이슬 하나만 주세요. 네, 노즈거 말고 히야시 잘 된 걸로 주세요. 네. 오케이! 티켓팅! 아, 성공했다. 아, 진짜 치열했다. 와, 이제 공연 보러 갈 날만 기다리면 되겠구만. 오케이! 티켓팅! 와, 성공했다. 아, 진짜 치열했다, 이번에. 그러면 공연이 십이 일이니까 십이 일 오전에 일찍 올라가는 비행기 예매해야 되고, 그리고 공연이 아홉 시쯤에 끝나니까 하루 자고 와야 되니까 숙소도 하나 예약해야 되겠네. 아유, 이거 제주도 풍경을 다 가리는 이 호텔, 아, 진짜 흉물스럽네. 제주도는 이런 자연, 자연 경관이 좋은 건데 여기가 무슨 서울도 아니고, 아유, 보기 싫어. 아유. 와, 진짜 개멋있네. 야, 진짜 제주도 이런 게 들어오다니. 아니, 백화점 같은 것도 들어오나? 지하에 막 푸드코트도 생겼으면 좋겠다. 아니, 아이맥스 영화관 같은 거. 와, 어, 진짜 개꿀이네. 뭐 먹을까? 야, 고등어구이 있다. 어, 야, 근데 고등어구이 노르웨이산이다. 아니, 무슨 제주도 식당에서 노르웨이 고등어를 파냐? 오늘 고등어구이 먹지 말자. 제주산도 아닌데. 아, 야, 뭐 먹을까? 고등어구이도 있네. 고등어구이 먹을까? 노르웨이산인데. 노르웨이 게 촉촉하긴 해. 사장님, 여기 고등어구이도 하나 네, 주세요. 아, 지금 퇴근 시간대구나. 야, 제주도는 이렇게 바다도 보이고 근데 퇴근길이 좋다. 또 들으면서 천천히 운전하다 보면은 집에 가는 거 아니야? 제주 사람들이 진짜 복 받은 거요. 이 정도 퇴근길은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. 그리고 실제로도 별로 스트레스 안 받을 것 같은데? 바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매일 여행하는 느낌 들 것 같아. 아, 오늘도 차 겁나 막히네 진짜. 아. 뭐야 뭐야. 와, 아저씨 삼촌 창문 내려가 없어. 뭐야 수가? 지금 완전 부딪힐 뻔했다 얘. 예. 아니 무사 깜빡이 고장난 수가. 깜빡이는 무사 안 켜 들어감 수가. 깜빡이 킵서 양.
에? 무, 무, 무사! 무사! 무사 내리레nem수가 때리젠! 때려보젠! 대수다. 아유, 초록불이우다. 갈 거다.